텔레그램에 오토체스가 P E 럼블 아케이드 소개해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네오테니입니다. 혹시 오토체스나 롤토체스를 해보신 분 있으신가요? 그걸 P E로 만든 게임 럼블 아케이드 소개해드립니다. 저는 오토체스, 롤토체스 이전에 블러드 브라더스라는 게임을 정말 미친듯이 좋아했었습니다. 정말 참신함으로는 다섯 손가락에 꼽히는 그런 게임이었죠. 요 럼블 아케이드를 하면서 블브가 생각나더라고요. 블러드 브라더스는 참고로 아이폰 초창기 때 있었던 모바일 게임입니다. 블브는 그림체나 고어한 느낌이 다키스트 던전 필이죠. 아, 각설하고 럼블아케이드 이거 해보니 진짜 재밌네요. 키읔키읔. 제가 요 근래 해본 거 중에 에키 본비 빼고 가장 재밌는 듯. 럼블아케이드 로드맵에 보면 빈 mainnet하고 monetization 써있는 걸로 보아 토큰 출시를 준비 중으로 보입니다. 아직 뭐 극초기라고 봐야겠죠. 지금부터 애드작 한다 생각하고 쭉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게임이 재밌거든요. 그러다 보니 지루하고 이럴 틈이 없죠. 게임은 오토체스나 머지게임 종류 해보신 분은 아실 텐데 영웅을 몇 개 줄 세우면 좀 더 강해집니다. X discard 눌러서 중간에 있는 필요 없는 영웅은 빼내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럼블 아케이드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는데요. 업데이트가 진행되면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글을 쓰면서도 블브 추억이 새록새록 키읔키읔. 아, 마지막으로 무료 채굴앱 토르 얘긴데요. 이십사 시간에 한 번씩 꼭 activate mining 해줘야 합니다. 십이 시간에 한 번은 우측에 광석 깨는 거 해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